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야고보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주는, 이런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낮은, 낮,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일에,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아멘. 야고보서의 저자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입니다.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는 로마 제국 전역에 흩어져 있던 디아스포라 유대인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냈는데 그 편지가 바로 야고보서입니다. 무엇보다 그 시대에는 성도들이 로마 제국의 핍박과 시련을 온몸으로 감내해야 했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편지의 서두를 짧은 인사로 대신하고 바로 본론인 그들이 당하고 있었던 시험의 문제를 언급했습니다. 고난의 문제를 언급했습니다. 야고보는 성도들이 당하는 시험 앞에서 두 가지를 강조했습니다. 하나는 그것을 기쁘게 여기라는 것이고 나머지 하나는 인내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시험 앞에서 인내하면 그 인내를 통해 더욱 성숙해지는 길로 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인내를 통해 우리가 성숙해진다고 할지라도 당장 시험 앞에서 기뻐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거센 시험 가운데서 당장 무엇을 해야 할지조차 몰라서 막막하고 답답하고 절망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야고보는 오 절 말씀을 통해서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구할 때 온 마음으로 조금도 망설임 망설임 없이 주기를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고난과 시험은 이 땅을 살아가는 그 누구에게도 찾아옵니다. 우리가 고난 속에서도 시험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고난이 가져다주는 유익 때문이고, 그 어떤 고난 속에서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과 시험 속에서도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어떤 시련 속에서도 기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말씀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어떤과 어떤 고난과 시련 앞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 가지게 하여 주시고, 기쁨으로 그 인내, 인내하며 그 고난을 감내하면서 진정한 신앙의 성숙과 또 아버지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어, 성화를 이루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일 예배를 우리 하나님께 기뻐 받으시는 귀한 신년 예배를 올려드릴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